야, 내일 모레 이제 배틀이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후배들 보면은 인사 잘하고, 어? 알았지?
네.
배틀할 때 막 이렇게 막 승질 부리지 말고 괜히 혼난다, 알았지?
네.
인사를 똑바로 하고 가면 이제 애들이 저 아저씨들은 뭐지 그럴 거야. 그럴 때마다 하여튼 인사 잘들 하고 눈 똑바로 맞추지 말고, 알았지?
네.
가서 그냥 무조건 겸손하게 열심히 하고 오는 거야. 자, 이게 정말 오랜만에 배틀에 출전을 하는 건데 지금 쟁쟁한 후배들과 배틀을 한다는 그런 기분이 어떤가요?
일단은 예전에는 되게 무조건 이겨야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은데 2000년대
그래서 이겼나요? 그래서 이긴 적이 있나요?
<laughs> 네, 옛날에는 <laughs> 라떼는 15년?
그래? 그래? 그래?
16년 만에 이제 한국 배틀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제 지금은 좀 즐기는 마음으로 내려놓고, 네.
그래요? 죽을 듯이 연습하던 거 영상 봤는데
30분이니까. <laughs> 근데 그게 안 돼요. <laughs> 일단 체력이 안 돼. 그냥 지금은 이틀 앞둔 상황에서는 즐기자. 즐기자. 놓고, 일단은 <laughs> 16강.
목표는 어디까지인가요? 목표는? 아, 그래요? 제가 알기로 16강부터 시작이라고 알고 있는데.
16강. 그러니까 이제 시작이 반이라고. <laughs> 시작이 반이니까 일단 16강. 네, 일단 목표는 달성했으니까.
아, 일단 정신줄 놓으신 것 같아, 긴장해서.
네, 일단 마음을 좀 내려놓고 일단 목표는 달성했습니다.
어떻게 배틀에 임하는 그런 기분이 어떤가요? 이틀 남았습니다.
제가 그 인터뷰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뭐 지금의 제가 여기까지 네, 익스프레션의 아니었으면
미안하지 말고 만약에 배틀에서 우승을 했다. 우승 소감 어떻게 말씀하실 거예요?
생각만 해도 엄청 설레네요.
아, 그래요?
네.
끝까지 제 얘기는 안 하실 것 같네요. <laughs> 끝까지 안 하려고 그러네. 이번 배틀에서 목표는 어디까지입니까?
진심으로 응원하는.
아, 우승팀을 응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아, 좋아요. 그런 겸손. 뭐 이렇게 연습을 다시 시작을 했는데 어떤 것 같아요? 퍼포먼스 연습할 때랑 배틀 연습할 때랑.
저는 퍼포먼스가 훨씬 더 저한테 맞는 것 같고요. 배틀은 정말 힘들고요.
지금 그게 배틀 앞두고 할 소린가요, 지금?
제가 인터뷰 트라우마가 있어서 배틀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특별히 준비한 뭐 기술이라던가 필살기 뭐 이런 거 있나요?
그냥 옛날부터 잘 안 돼가지고 뭘.
없어? <laughs> 이걸 보고 후배들이 뭘 배우셨어요?
일단은
아무튼 인사들 잘하고 알았어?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연습 시작하십시다. 연습합시다, 연습.